안녕하세요. 신녀 청아입니다. 지금 파묘라는 영화를 보러 왔는데요. 현직 무당인 제가 동양 무속신앙을 다룬 영화를 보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들었을지 곧 생생한 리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그냥 이거는 한마디로 그냥 쩐다. 이 말밖에 안 나옵니다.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신녀 청아입니다. 저는 지금 세종에서 무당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유튜브 채널 신녀 청아TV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엄청 좋아했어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영화 중에 하나가 바로 같은 감독님의 작품인 검은 사제들 영화였거든요. 사바하도 마찬가지긴 했지만 파묘 영화가 개봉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부터 막 예고편 영상 뜨자마자 이건 봐야 돼, 이건 꼭 봐야 돼 하면서 진짜 주변의 친구들한테 엄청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아마 벌써 두세 번 정도는 더 볼 것 같습니다. 파묘라고 하는 거는 깨트릴 파에 그리고 무덤 묘자를 써서 말 그대로 이장을 하기 위해서 무덤을 파낸다라는 뜻이에요. 묘바람이라고 하면 조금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무당들 사이에서는 묘바람이라고 쓰기도 하지만 산탈이라거나 산소탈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묘지를 쓰시는 그 봉분을 쓰시는 분들이 어떤 일이 생기게 돼서 이장을 하거나 산소를 건드려야 될 때 그 무덤의 주인의 허락을 받지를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합장을 해버린다거나 이장을 하게 됐을 때 그 묘의 주인분에게 이제 혼이 나게 되는 걸 뜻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묘바람이나 이제 산소탈이 나게 되면 그 집안에 대가 끊어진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 집안에 우환이 들끓게 된다거나 안 좋은 이상한 일들이 계속 끊임없이 생기게 될 때 저희들은 아, 너네 집에 지금 산소탈이 들었구나, 묘바람이 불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묘바람, 산소탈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게 영화로 제작이 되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자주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실질적으로 이 묘바람이 들어서 안 좋아진 케이스의 사례자분들을 꽤나 많이 만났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 현실적인 공포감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laughs> 싶기는 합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그 묘바람이 났던 분들의 사례는 그분들이 묘지를 이제 잘못 쓰셨다가 이장을 하시려고 하는데 그냥 마음대로 이장을 이제 하셨던 거예요. 날짜를 받았다거나 토지를 알아보고 갔다거나 그 묘의 주인에게 여쭤봤다거나 이런 것도 없이 뭔가 어딘가에서 안 좋다라는 얘기만 듣고 그냥 싹 옮겨버린 거죠. 근데 오히려 그렇게 이장을 하는 행위 때문에 묘바람이랑 동티가 플러스로 이렇게 딱 두 가지를 다 맞게 된 케이스였는데, 그때는 조금 상황이 엄청 심각해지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기는 했는데, 이미 인달이라고 해서 이제 사람으로 다리를 만들어낸다라는 뜻이거든요. 결국에는 줄초상이 났다라는 뜻이에요. 그분의 이제 집안 사람들이 한 달 사이로 세 분이 다 돌아가셨었고, 그 다음에 한 분은 돌아가시진 않았었는데 좀 후유증이 많이 남을 정도로 사고가 났었던 분이 딱 생각이 났었거든요. 그거 말고도 사실 묘바람이 한 번 들게 되면 돌아가시는 분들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들었을 때 뭐 들었다라는 거를 조금 직감적으로 알게 됐을 때는 빠르게 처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동티까지 다 같이 나버리게 되면 자잘자잘하게 계속 같이 다치게 된다거나, 아니면 동티가 났을 때는 그 사례자 말고 그 사례자와 가까운 주변 사람들한테까지도 다 같이 퍼지게 돼요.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이 있으면 남자분만 그 집안의 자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묘바람은 그 남자만 계속해서 이제 아파진다거나 남자의 가족만 이제 아파야 되는 건데 핏줄인 거죠. 그러면 핏줄은 사실 와이프는 핏줄이 아니니까 아프지 않은 게 정상인데, 동티가 나게 되면 같이 집안에 살고 있는 다른 핏줄인 아내까지도 같이 이제 뭐 증상이 나타나게 된다거나 가위에 좀 심하게 눌리게 된다거나 빙의 증상을 같이 보이게 되는 게 있어서 그분들이 같이 이렇게 있을 때는 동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묘바람이 들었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묘지의 주인인 그 가족들에게 이제 묘바람이 부는 게 대부분이고, 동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다른 개념이 될 수가 있는데, 완전한 타인일지라도 만약에 이제 그 묘지에서 뭐 나뭇가지를 잘못 밟아가지고 뭐 그게 동티가 나게 된다거나, 이장을 하거나 합장을 할 때 땅을 이렇게 새롭게 파내는데 그 땅에서 돌멩이를 잘못 건드렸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부정이 깃들게 되면 저희들은 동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대살굿이라는 거는 저희들은 이제 타살굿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액살이라고 해서 안 좋은 부정이 깃들었을 때 신에게 다른 동물을 대신 죽여서 이제 제물로 바침으로써 이 안 좋은 부정들을 다 걷어내주고 없애달라는 뜻에서 일을 하는 게 황해도에서부터 시작된 대살굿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실 대살굿을 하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저희들이 이제 어떤 굿을 하든지 그 굿에는 순번이 다 정해져 있거든요. 보통 굿에 이제 거의 끝마무리 때쯤에 대살걸이라거나 타살걸이라고 해서 그렇게 영화에서 나왔던 것처럼 굿을 실제로 하기도 합니다.
아, 네, 그럼요. 네. 일단 저희 신어머니께서 대살굿의 거의 <laughs> 명인이라고 할 정도로 그 거리를 가장 잘 풀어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되게 현란한 몸사위, 춤사위를 제가 바로 눈앞에서 자주 봤었거든요. 실질적으로 많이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비교를 해봤을 때 그냥 실제로 정말 영화 화면이 굿을 하는 장면을 보는 것처럼 정말 너무 똑같이 다 연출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도 와, 이건 진짜 감독님께서 공을 엄청 많이 들이셨구나. 제가 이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었어요. 저는 개인적인 견해기는 하지만 김고은님의 연기하는 그 모습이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었거든요. 실제로 이제 무당들이 이야기를 하다가 보시면 알겠지만 몸이 이렇게 이렇게 떨릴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신이 들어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표정이 일그러지면서 이렇게 치이는 장면을 굉장히 연기를 되게 잘해주셔서 와, 진짜 김고은님이 이 연기를 위해서 준비를 엄청 또 하셨구나. 그리고 또 같은 장면은 아니긴 하지만 이도현님이 이제 연기를 하시는 그런 부분들도 작은 디테일 하나가 사실 모든 디테일을 다 완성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연기를 너무 잘해주셔서 영화를 잘 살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김고은님께서 영화 중반 부분에 징을 치면서 경문을 읊는 장면이 나오는데, 경문은 사실 산스크리트어라거나 아니면 한자로 된 글들이 많기 때문에 외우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저도 이제 막 몇 년 차가 됐을 때 겨우겨우 입에 붙을 정도로 이제 그걸 다 외우게 됐었는데, 근데 김고은 배우님께서 그거를 너무나 완벽하게 다 읊어주시면서 거기다가 징도 완벽하게 박자를 다 맞춰서 쳐주셨던 게 너무 인상 깊었어서 그 장면도 하나의 또 디테일을 높여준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 박자로 타시나요?
네, 똑같은 박자예요. 그런 디테일까지도 다 살려주셨더라고요. 영화 파묘를 먼저 보시기 전에 무당으로서 제가 무속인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 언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액돌리기라고 이게 말을 그렇게 표현해서 그렇지 역살 맞았다, 역살 맞는다 이런 표현들은 들어보셨을 것 같거든요. 누군가한테 이제 살을 맞게 되거나 아니면 어딘가에서 부정한 기운이 깃들었을 때 그거를 다시 되돌려 보낸다라는 뜻으로 쓰는 게 액돌리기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속임굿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거의 이제 저희들 사이에서는 대수대명이라고 이야기를 대신 하긴 하거든요. 뭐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을 대신해서 동물을 대신 죽임으로써 신들을 속이고 수명을 연장시킨다는 뜻에서 저희들이 이제 대수대명 굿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 말 그대로 귀신들을 속이기 위해서 하는 굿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영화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경문이 나오는데 이 경문은 사실 굿을 할 때 절대 빠져서는 안 되고 무당들에게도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기도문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무조건적으로 본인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경문을 다 읊어두고 나서 먼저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은 귀신을 쫓을 때 법사님들이나 무당들이 읊게 되는 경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거나 병굿이라고 해서 퇴마를 하는 굿을 진행할 때 실제로 도액경을 많이 읊기도 하죠. 혼 부르기는 정말 말 그대로 혼을 부르기 위해서 읊는 경문 중에 하나거든요. 실질적으로 신들을 봉청을 할 때는, 신들을 부를 때는 그 부르는 경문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을 이제 귀신을 부르는 행위를 하는 걸 말 그대로 혼 부르기라고 합니다. 축경이라는 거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 경문 중에 하나인데, 저희들 쉽게 생각하면 그 금강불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자기의 몸을 보호를 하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아무래도 무당들이 일을 하는 곳에는 신들만 있는 게 아니고 귀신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 귀신으로부터 제 몸을 지키기 위해서 축경이라는 거를 항시적으로 계속 읊고 다니게 돼요. 그 이도현님 몸에 이제 그 축경을 다 타투로 문신으로 이렇게 새겨놨었는데, 실질적으로 일을 할 때는 그렇게 막 새기지는 않지만 정말 악한 귀신들을 이렇게 처단을 하려고 할 때는 몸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축경을 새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하고 무당으로서 하나를 배워간다는 <laughs> 생각에 또 감격이기는 하네요. 실제로 무당들에게 보여지는 그런 귀신들의 모습 같은 것들을 시각적으로 굉장히 표현을 잘 해주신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한 가지 또 놀랐던 거는 실제로 저희들이 기도를 할 때 이제 신이라거나 귀신들의 음성을 듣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연출을 굉장히 실제와 똑같이 해주셨더라고요. 또 한 번 느꼈죠. 와, 정말 준비를 열심히 하셨구나. 이건 찐이다. 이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제가 영화를 보면서 이 디테일에 관련된 부분에 되게 감격을 받았던 게 또 있었는데, 토지의 장면을 보여줄 때 음과 양의 표현을 굉장히 시각적으로 표현을 잘 해주셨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 작은 디테일 부분들을 정말 잘 살려주셔서 재밌게 볼 수 있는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영화의 러닝타임이 134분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언제 시간이 다 이렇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홀린 듯이, 이거 제가 귀신에 홀린 게 아닌가 싶네요. 정말 홀린 듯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감상을 했었고요. 무당들이 귀신을 어떻게 보는지, 어떤 소리를 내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무조건 이 영화를 꼭 시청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나 완벽하게 재현을 해줬기 때문에 또 너무 재밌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정말 어디서도 본 적 없었던 K 오컬트 동양 무속에 관련된 영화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스포일러 당하기 전에 빨리 극장으로 가셔서 시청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름.